우리는 모두 선한 세상을 갈망합니다. 서로 평화롭게 지내며 정의와 사랑으로 행동하는 세상 말이요. 그러나 문제가 있습니다. 반대로 인간이 세상에 끊임없이 혼란과 파괴를 초래하게 만드는 존재가 있거든요. 우리는 이걸 악이라고 부르죠.
성경적인 관점에서 악은 적어도 두 가지 방법으로 세상을 망가뜨리는데요. 먼저는 악의 직접적인 영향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다른 사람의 것을 훔칠 때 불의가 발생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그는 보상해야 할 빚을 지게 되죠.
그러나 악에는 간접적인 영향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사이의 관계의 토양도 파괴됐기 때문입니다. 신뢰가 깨졌고 감정의 상처도 입었습니다. 주변에까지 해를 끼친 것이죠. 이제 그들은 그 또한 회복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하나님은 선하시니 그분이 세상에서 모든 악을 없애버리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세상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악은 사실 우리 안에 존재하는 악과 같은 거잖아요. 우리 모두 악에 일조했고 지금도 그러고 있죠.
그래서 이 점이 우리를 곤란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악을 없애시기 위해선 우리도 없애셔야 할 테니까요.
바로 그래서 성경 이야기가 너무나 놀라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참 선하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단지 세상에서 악을 없애실 뿐 아니라 인류를 멸하지 않는 방법으로 그 일을 하려고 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나요?
성경 앞부분의 이야기를 보면 짐승의 희생 제사가 등장하는데요. 이게 우리 눈에는 이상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의 공의와 은혜에 대한 매우 강력한 상징이었습니다. 자, 우리는 세상의 악에 일조했으니 죽어 마땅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대신 짐승의 생명을 바치도록 허락하십니다. 우리를 대신한 상징적인 죽음인 거죠. 성경에서는 이를 속죄라고 하며 누군가의 죄값을 치러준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이 의식에는 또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악은 관계의 토양까지도 파괴한다는 걸 기억하시죠? 성경은 이 개념을 땅이 오염되거나 더럽혀져서 부정해지는 것으로 묘사하는데요. 제사장들은 상징적으로 성전의 곳곳에 짐승의 피를 뿌림으로써 이렇게 더러워진 것들을 씻어냈습니다.
짐승의 피로 깨끗하게 한다고요?
이건 상징임을 기억하세요. 우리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상징이죠. 피는 생명을 나타내고 피를 뿌리는 행위는 하나님이 그들의 공동체에 악이 초래한 간접적인 결과를 씻어내시는 것을 나타냅니다. 성경에서는 이 과정을 정결의식이라고 부르죠. 이로써 성전과 그 땅은 이제 깨끗해지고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이 화목하게 살 수 있는 장소가 됩니다.
즉, 이 의식으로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된다는 거네요.
네, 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이 상징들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용서받은 자로서 그들도 마땅히 사랑과 은혜의 사람이 되어야 하죠.
네, 이상적으로는요. 그러나 항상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맞아요. 그 예로 이사야 선지자가 이에 대해 많이 이야기하는데요.
그는 자신의 책을 이런 말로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해서 드리는 제사는 다 쓸모없게 되었다. 왜냐하면 그들이 가난하고 억압받는 사람을 무시하며 그들 안에 큰 악을 허용하고 있기 때문이다. 게다가 이스라엘의 왕들조차 정의를 왜곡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다윗의 자손에서 새로운 왕이 오셔서 악을 멸하실 날을 고대했습니다. 아주 놀라운 방법으로요. 이 왕은 종이 되어 섬기실 뿐만 아니라 그분의 백성이 저지른 악을 대신해 고난받고 죽으실 것입니다. 또한 그분의 생명은 제물로 바쳐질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바로 이 약속을 성취한다고 믿으셨어요. 그분은 이스라엘의 왕이시지만 고난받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실제로 예수님은 이사야의 말을 인용하시며 그분이 오신 것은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라고 하셨어요. 여기서 대속물이라는 말은 속죄 제물을 가리키죠. 그래서 신약은 곳곳에서 어떻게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를 위한 속죄의 제사였는지 설명합니다. 그분의 죽음은 인간이 세상에 만연한 모든 악과 죽음에 일조함으로써 진 빚을 갚아주셨습니다. 또한 신약 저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를 정결하게 하신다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분의 생명을 상징하는 예수님의 피에는 악이 우리와 우리 주변에 초래한 폐해를 씻어내는 능력이 있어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살 수 있게 한다고 말이죠.
그게 예수님의 죽음 이면의 의미군요. 하지만 이야기가 더 남아있죠?
네, 신약은 예수님의 죽음이 끝이 아니었다는 강력한 주장을 폅니다. 그분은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죽음과 악의 권세를 꺾으신 제물이 되셨습니다. 이는 그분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영접하는 모든 사람에게 그분의 생명을 주신다는 뜻이죠. 그분은 과거의 모든 제사가 그동안 가리켜온 완전한 희생제물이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때문에 초기 기독교인들이 짐승의 제사의식에 참여하는 걸 멈췄군요.
하지만 그들에게 새로운 의식이 주어졌는데요. 예수님은 그분을 따르는 자들에게 두 가지를 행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첫째는 세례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던 것처럼 물속에 들어감으로써 여러분은 이제 그분의 죽음과 개인적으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물에서 나옴으로써 여러분은 말하자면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납니다. 즉, 세례는 여러분의 이야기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이야기를 결합하는 신성한 의식인 거죠. 두 번째는 성찬입니다. 이 의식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가지신 마지막 만찬의 재현인데요. 그분은 빵과 포도주를 사용해 머지않아 자신이 희생제물로서 죽으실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은 정기적으로 빵과 포도주를 먹고 마심으로써 예수님의 죽음과 생명의 능력을 기억하고 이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의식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상기하고 사랑과 은혜의 삶을 살도록 격려해주죠.
그러나 그뿐만 아니라 우리를 새로운 생명의 원천에 연결해 줍니다. 예수님을 죽음에서 살리신 바로 그 능력은 우리가 삶 속의 악을 대적하고 사랑과 평화의 삶을 영위하는 사람으로 변화되게 하는 바로 그 능력입니다.